오늘부터 위쳐 시즌2 총정리 들어갑니다. 간단한 스토리 요약이 아닌 스토리 속 의미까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 위쳐를 이미 보신 분들도 위쳐를 아직 안 보신 분들도 충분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위쳐 시즌1의 스토리나 숨은 의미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 오른쪽 위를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위쳐 시즌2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와의 스토리 역시 게롤트와 시릴라가 함께 다니는 스토리와 예니퍼가 혼자 다니며 겪는 스토리로 나눠집니다. 이번에는 시릴라의 정체가 밝혀지는 게롤트 스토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릴라는 이제 위처들이 하는 훈련 트레일을 시작합니다. 트레일은 위처의 요새를 둘러싼 험한 길이면서 위처의 또 다른 훈련장입니다. 그런 힘든 훈련 하면서 누군가를 만나게 되는데 오랜만에 보는 얼굴 트리스입니다. You're a girl. So you. 시릴라와 인사한 트리스는 위쳐와 묘한 눈빛을 주고 받습니다. 오랜만에 온 트리스를 위해 위쳐들은 음식을 대접하고 means more food for the rest of us. 눈치 없게 시릴라는 평소에 먹던 약초와 버섯을 안 먹느냐고 물어봤다가 위쳐들에게눈칫밥만 먹게 됩니다. <laughs> Right. <laughs> 트리스가 온 이유는 시릴라를 가르쳐달라고 게롤트가 부탁했기 때문입니다. 게롤트는 시릴라에게 어떤 힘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롤트는 저번에 숲에서 봤던 괴물의 정체를 트리스에게 묻습니다. And then this... 트리스는 그 정체를 알아내기 위해 실험을 돌리고 이 괴물이 이전처럼 마법사들이 실험한 것인지 자연적인 것인지를 테스트하게 됩니다. 트리스는 본인 마음속에 있는 혼란을 게롤트를 통해 정리하고 싶어합니다. Stay with me tonight. Only 하지만 겨롤트는 예니퍼를 잃은 지 얼마 안 되었기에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I'm sorry. 여자다운 트리스를 보면서 오랜만에 시릴라도 아침에 꾸미고 나오자 그런 시릴라를 다른 위쳐들이 놀려댑니다. 이런 장면을 보고 트리스는 위처들을 다그칩니다 그리고 게롤트도 여자 위처가 없었기에 예상치 못한 부분이라 미안해합니다 They felt bad. You didn't finish your breakfast. 괴물을 통한 실험의 결과는 돌연변이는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괴물에게서 성광석이라는 거석의 성분이 나오고 시릴라가 그 성분을 만졌을 때또 환영을 보게 됩니다. 이번 환영은 시즌 2 엔딩과 관련된 중요한 내용입니다. 나중에 반복되는 내용이니 자세히 한번 보시면 좋습니다. 환 h 에서 깨어난 시릴라는 그 거석을 본인이 쓰러뜨렸다는 것을 얘기하고 n t e i c a p t me. scared. I screamed. And that's w 게롤트는 그 거석을 직접 확인해 보려 합니다. I need to to myself. 베스미어는 시릴라가 훈련했던 곳에서 꽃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 꽃의 정체는 페인네 웨드입니다. Mm. 오래된 피를 먹고 자라는 곳으로 현재는 거의 없어진 것인데. This only grows where elder blood has been spilled. Was from the continent generations ago. 시릴라가 훈련하는 숲에서 새로 발견되었고 new exactly. 베스미어는 이곳으로 지금은 사라진 최초의 위쳐 변이 인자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전에 케어 모헨이 습격 당했을 때이 변이 인자가 파괴돼서 현재는 더 이상 위쳐를 만들지 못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게롤트는 트리스의 포탈을 타고 거석에 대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신트라의 이스트레드에게 가게 됩니다. 엘프가 북부에서는 노예보다 못한 대접을 받는다는 것을 보여주며 예니퍼의 스토리는 시작합니다. 함께 도망친 예니퍼와 카이르는 닐프가드의 신트라로 넘어가려 합니다. 하지만 둘의 목에 현상금이 걸린 수배전단이 깔려 있어 상황이 쉽지 않고 둘은 병사를 뿌리치며 하수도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그 하수도에서 둘은 숨어 살고 있는 엘프들을 만납니다. You don't really want to hurt me. 이 엘프들을 따라간 곳은 어느 술집의 밑이었고 그 술집에서 엘프를 돕는 샌드 파이퍼라는 사람을 만나기로 하는데 And the pipe... 그 샌드 파이퍼가 반가운 얼굴 야스키 에르입니다. 야스케르와 만난 예니퍼는 시릴라로 가는 것을 도와달라고 얘기합니다. 배를 몰래 타기 위해 야스케르가 나서지만, Excuse me. 엉뚱한 일로 문제가 생겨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그 순간 이전에 비겁한 행동으로 비난을 받았던 엘프가 나서서 희생을 하고, 나머지 인원들은 무사히 배에 타게 됩니다. Fuck the no! 중간에 나오는 르다니아 왕국의 얘기도 중요합니다. 르다니아 왕국의 비지미르 왕과 딕스트라라는 자문 겸 경호원이 등장하게 됩니다. 북쪽 왕국의 동맹을 얘기하는 사신 두 명이 등장하는데, 갑자기 등장한 딕스트라가 이 둘을 해치워버립니다. Good afternoon, your 이 둘은 비지미르 왕을 독살하려 한 것이었습니다. 딕스트라는 왕에게 머리를 잘 쓴다면 신트라를 먹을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딕스트라가 흰색 올빼미에게 얘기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흰색 올빼미의 정체는 나중에 밝혀집니다. 딕스트라는 닐프가드 황제 에미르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첩자를 신트라로 보내기로 계획하는데, 신트라로 보내지는 엘프의 첩자로 이전에 시릴라와 함께했던 다라를 선택합니다. You. Come with me. 4화의 제목, 르다니아의 첩자가 바로 이 다라입니다. 앞에서 말한 예니퍼가 탄배 안에는 이 다라도 함께 타고 있습니다. 예니퍼는 무사히 신트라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게롤트는 신트라에서 거석의 비밀을 밝혀낼 수 있을까요? 다음 내용은 바로 5화에서 밝혀집니다. 무비 플러스에는 아직까지 여러분의 구독이 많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